어렵게만 생각했던 에이아이를 쉽게 설명하는 제조 에이아이 마이스터백의 백발백중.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엠씨 정범균이고요.
엠씨 송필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중소제조기업에 꼭 필요한 에이아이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하는데, 그 뭐 에이아이에 대해서 뭐 압니까?
네네. 빅스 땡, 뭐 땡가지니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어,
음악 틀어달라 그러면 틀어주는 친구들.
네네. 그지 그지.
예, 그런 게 에이아이 아닙니까?
아, 그런 것도 에이아이지만 제조기업의 에이아이 뭐 떠오르는 거 좀 있어요?
음. 음. 뉴스 같은 데서 보면은 왜 티비에 나오는 거 이제 막 로봇팔들 있죠. 예, 거기에 막 이제 부품 옮기고 조립하고 막 그런 게 떠오르긴 하거든요.
그지 그지. 어, 그지 그지.
뭐 아무튼 제조기업 하면 그 정도밖에 떠오르는 게 없어요, 저희는.
아, 저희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laughs> 저희가 이렇게 좀 부족해서 오늘 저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주실 분을 모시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나와주시죠.
예, 예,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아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 K-인더스트리 사 점 영 추진본부 흥남부두 김흥남 본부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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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흥남부두.
아,
예.
아, 이거 안 까먹을 것 같아. 이름을.
<laughs> 예.
벌써 기억했어, 나는.
언제적 흥남부두인가요?
<laughs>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칠십 년 전
<laughs>
그죠?
육이오 <laughs> 사변 때,
맞아.
네.
일사후퇴 때, 예, 부산,
네, 네.
일사후퇴 때 피난 가던 날,
예. <laughs> 예, 맞습니다.
네.
그 흥남부두 아닙니까?
예,
네.
근데 저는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예.
네.
예.
근데 왜 마이스터 백으로 지신 거예요?
예. 제조 에이아이의 어, 백 가지 지식을 국민 여러분들께 백발백중으로
네. 어.
어.
전달하겠다.
어.
명명백백하게 전달하겠다.
어.
라는 의미로 마이스터 백으로 한번 지어봤습니다.
어.
아.
이번 영상에서 우리 마이스터 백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예.
음.
예.
겁니까?
저는, 어, 국민 여러분들께
네.
음.
제조 에이아이 기술과,
네.
네.
어, 플랫폼 KAMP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어, 이번 프로그램 출연의 목표입니다.
음. 어. 아, 좋습니다.
사실 실생활 속의 에이아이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
음, 예.
네.
제조 에이아이라고 하면 사실 좀 안 와닿아요.
어,
네, 생소해요, 조금.
예, 그렇죠.
네.
네.
이 제조업 하면은 뭐가 떠오르십니까?
네. 제조업.
예.
저 아까도 잠깐 얘기했었는데 저는 일단은 공장, 뭐
예.
그죠?
기계라든지요.
기계,
예, 뭐 아니면 또 뭐 현장에서의 노동 뭐 이런 것도 일 수 있고요.
예, 노동, 예, 예, 예.
네, 뭐 그런 생각이 먼저 듭니다.
예, 맞습니다. 제조 에이아이는
네.
네.
이 공장에서 발생되는 제조 데이터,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융합해서
네.
오.
공장의 생산성과 품질을 높이는 그런 목적으로 탄생한
아. 네.
네.
어, 새로운 제조 혁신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제조 에이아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알고 싶다.
음.
이런 경우에 대해서 이럴 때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 어떻게 알면 됩니까?
예. 예. 여러 가지 정보를
네.
음.
어, 제공하기 위해서 KAMP
네.
네.
캠프 플랫폼은
네.
네.
작년 십이월 달에 탄생했습니다.
네.
코리아 에이아이
코리아? 예?
어.
Manufacturing Platform의
어.
어.
약자가 맞습니다.
아,
어.
예, 이 중소제조업의 제조 데이터를 수집, 저장, 분석부터
그렇군요. 음. 어.
네.
에이아이 솔루션 개발 확산까지
네.
네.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클라우드 기반 제조 특화 에이아이 플랫폼입니다.
어. 아.
저는 좀 이해가 안 가서 그런데
음, 네.
예, 예,
조금만 더 알기 쉽게 한마디로 좀 설명이 좀 가능하신가요?
네.
예, 예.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하기 위한 A부터 Z까지
음?
네.
어.
모든 정보를 지원하는 웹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
아, 그러면은 진짜 이 웹사이트 하나면 다 되는 거네.
그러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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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또 갑자기 또 궁금한 게 이게 어떻게 탄생한 건지 이게 너무 궁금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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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캠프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다.
어, 우리 대한민국은
음.
네.
어, 이천십팔 년 기준 유엔에서 발표하는 유엔의 공업개발기구라고 있습니다.
네. 음.
유니도라고 그 기구에서 세계 제조업 경쟁력 순위를 발표하는데
유니도. 네.
네.
음.
대한민국이 세계 삼 위였습니다.
오.
어.
그런데 이런 대한민국 제조업의 약 구십팔 퍼센트가 중소제조기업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어.
근데 국내 중소제조기업은 제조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정보 접근이 어렵고
어.
어렵지, 어렵지.
도입 비용 부담이 높고
어.
그죠, 그죠.
전문 인력 부족으로 제조 에이아이를 도입하고 싶어도 쉽게 도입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네. 아, 그니까요.
진입 장벽이 좀 높죠?
예,
안타깝네.
네.
그래서 저희 캠프가 에이아이 전문가 실증 서비스 등을 한
네. 어.
네.
곳에 모아서 에이아이를 효율적으로 활용 가능하게
오. 아.
오.
하자라는 취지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아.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시도다.
그러네요.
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케이엠피가 구축되면은 이제 고민이 좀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러게요.
예,
지금 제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걸 너무 다 주는 거 아닌가.
예, 예.
아.
이거 좀 고민되는 거 뭐가 있지 않으세요?
이, 예, 이 이제 고민되는 부분은
네.
네.
어, 우리나라 제조 공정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설비가 있고
네. 음.
그죠?
또 제조 에이아이를 도입하고자 하는 목적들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네. 그렇지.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많은 제조 공장의 의견을 듣고 KAMP에 반영하기 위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음. 네.
실제
네.
네.
제조 도메인 전문가들을 만나서 인터뷰도
어.
음.
많이 진행을 했고, 또 빅데이터, 인공지능 이런 용어는 어렵지 않습니까?
어. 음. 그렇죠.
그런 어려운 용어를 최대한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네.
어.
저희 KAMP에서 어, 만들도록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아. 음.
궁금한 게 있는 게
네네.
예,
뭐냐면 그러면 KAMP가 특히 필요한 기업들 어느 기업들이에요?
예. 어떤 특정 기업에 필요하다기보다
네.
네.
제조 에이아이를 도입할 의지가 있는 모든 제조기업이 KAMP를 활용할 수 있다고 답변 드리는 것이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뭐.
그러면
아.
예, 예,
모든 게 다.
그러니까 모든 제조기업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제조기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데 단 중요한 것은 제조 에이아이를 우리 공장에 도입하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어. 야. 네. 음? 어. 어.
어.
기업이면은 모두 가능합니다.
어.
야, 의지만 있으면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예, 예.
어, 좋네요.
좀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아,
네.
예.
KAMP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조금만 더 알려주세요. 우리 마이스터백.
네.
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